서울 시내버스 파업이 이틀째를 맞으며 출근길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죠. 지하철로 시민들이 몰려들면서 잠시 뒤에 있을 퇴근길에 큰 혼잡도 우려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최승훈 기자.
네, 서울 신도림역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하철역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본격적인 퇴근 시간대를 앞두고 시민들이 조금씩 몰려들면서 지하철역은 붐비는 모습입니다. 특히 한파로 야외 승강장 대신 지하에서 지하철을 기다리는 승객이 늘며 역사 안엔 벌써 줄이 길게 늘어선 모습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파업 때문에 빨리 출발해도 평소와 같은 시간대에 회사에 도착했다는 시민들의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확실하게 파업을 하고 나서 지하철 같은 시간대에 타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좀 불편하다는 느낌이 있고, 네. 조금 빨리 출발을 했어도 뭐 같은 시간에 도착을 한다거나 하는.
네, 퇴근길을 앞두고 시민들의 걱정이 클 텐데요. 서울시의 대책은 있습니까?
네, 이번 파업으로 서울시 전체 시내버스 칠천여 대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운행을 중단했습니다. 이틀째 이어진 파업에 시민 불편이 커지면서 서울시는 비상수송 대책을 강화했습니다. 지하철 출퇴근 집중 배차 시간을 애초 한 시간 연장했다가 두 시간으로 늘렸고 하루 지하철 운행 횟수는 평소보다 이백삼 차례 늘렸습니다. 지하철역 연계를 위한 전세버스와 마을버스 등 대체버스 운행도 늘렸는데 어제보다 여든여섯 대가 늘어난 총 칠백육십삼 대가 운행, 추가 운행됩니다. 또 늘어난 인파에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곳 신도림역 등 여든여섯 개 주요 혼잡 역사를 대상으로 평소보다 두 배 넘는 안전 인력을 투입했습니다. 이와 함께 승용차 이용자도 늘어난 점을 고려해 차가 막히지 않도록 가로변 버스 전용차로 운영을 임시로 중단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신도림역에서 YTN 최승훈입니다.
네, 이렇게 역대 최장 파업을 이어가고 있는 서울시 버스 노조가 사측과 다시 협상에 나섰습니다. 노조는 협상 시작 전 설명회를 열고 최종 시한을 밤 아홉 시로 못 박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영원 기자, 서울 시내버스 노사가 다시 협상에 들어갔다고요?
네, 저는 서울지방노동위원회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에서 서울 시내버스 노사가 다시 협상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이 차 사후 조정회의가 열리고 있는 건데요. 이 조정 시작에 앞서 노조 측이 기자들을 상대로 이 협, 이 지-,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이 기존 요구를 그대로 고수하며 오늘 밤 아홉 시를 협상 시한으로 못 박았는데요. 입장 변화가 없는 만큼 오늘 협상에서도 양측이 팽팽하게 맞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제 일 차 사후조정회의에서도 임금 인상안을 놓고 노사가 평행선을 달렸었죠. 이 상여금을 통상임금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대법원 판결을 어떻게 적용할지를 두고 입장차를 좁히지 못했는데요. 이 구체적으로 사측은 상여금을 기본급에 포함하는 임금 체계 개편을 전제로 임금 십 점 삼 퍼센트 인상을 제시했습니다. 이 노조는 통상임금 판결을 반영한 체불 임금 문제는 이번 협상 안건에서 빼고 임금 체계 개편 없는 삼 퍼센트 인상과 이 정년 연장 등 근로조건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사측은 임금 삼 퍼센트 인상 뒤 통상임금을 반영하면 사실상 이십 퍼센트 가까이 임금이 오르게 돼 받을 수 없다고 맞섰습니다. 이에 조정위원들이 통상임금 문제는 소송으로 해결하고 우선 임금 영 점 오 퍼센트 인상을 조정안으로 제시했었는데요. 이 사측은 이를 받아들였지만 노조가 사실상 임금 동결이라고 반발하면서 이 조정이 무산됐었습니다. 이에 오늘 이 차 조정이 진행되는 건데요. 이 노조가 못 박은 협상 시한인 밤 아홉 시까지 합의안을 끌어내지 못한다면 내일도 파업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로 이틀째 이미 역대 가장 긴 파업으로 시민 불편이 커지고 있는 만큼 파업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노사 모두 기존 입장을 되풀이하고 있어 결국 조정위원들이 제시할 조정안과 이를 노사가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협상 타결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지방노동위원회 앞에서 YTN 이영원입니다.